육 번 양수 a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분의 에이엑스의 그래프의 점근선인 두 직선과 직선 y는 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십팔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일단 이 유리함수의 점근선을 구해보면은 x점근선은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x값 마이너스 일이고요. y점근선은 분모의 x 계수분의 분자의 x 계수에서 일분의 a니까 a입니다. a가 양수라고 했네요. 그래서 이 두 직선과 y는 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이 그래프를 간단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이 도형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나오게 되네요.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 삼각형 넓이 밑변의 길이는, 자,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는 요 점의 좌표가 a입니다. 그래서 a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서 a 플러스 일 곱하기 높이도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예, a 플러스 일이네요. 그래서 이게 십팔이 되니까 a 플러스 일의 제곱이 삼십육이고 따라서 a 플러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그런데 이때 a는 그러면 오 또는 마이너스 칠이 되는데 양수 a라고 했기 때문에 따라서 a는 오가 되겠습니다. 칠 번 함수 y는 절대값 x 플러스 일분의 이엑스 플러스 사는 x는 p에서 최대값 q를 가진다. 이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 함수식 안에 절대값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절대값 안의 값, 즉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작을 때로 경우를 나누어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y는 x 플러스 일분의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됩니다. 이거를 표준형으로 변해, 저기 바꾸어 보면은 이렇게 되고 x 플러스 일분의 이 플러스 이가 됩니다. 따라서 x 점근선은 마이너스 일, y 점근선은 이가 되고요. 두 번째, x가 영보다 작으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되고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표준형으로 바꾸기 위해서 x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고 마이너스 이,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 식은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x 점근선은 일이고 y 점근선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은요. 자, 우선 첫 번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경우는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이가 되고 k 값이 이이므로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k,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그래프는 어, 여기서부터 요렇게 되겠습니다. 요 값은 사죠. 여기에다가 영을 집어넣은 거니까. 자, 그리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점근선이 일, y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k 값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이번엔 이렇게 되겠네요. 요 값에 x에 영을 집어넣으면은, 여기 x에 영을 집어넣으면은 사가 되니까 이 값도, 이 그래프도 여기를 지나겠습니다. 따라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어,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정확한 절편들은 이제 조사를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이 문제에서는 최대값을 물어보니까 요, 요 점이 가장 함수값이 큰 최대값이 되겠죠. 따라서 이 점의 좌표는 영 콤마 사이니까 x가 영일 때 최대값 사가 된다. 따라서 p는 영, q는 사, p 플러스 q는 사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팔 번 두 함수 fx, gx에 대하여 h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에이치 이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그러면 h 함수를 이 주어진 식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f 합성, 그 다음에 합성 함수를 역함수 해주면 순서가 바뀌니까 f inverse 합성 g 인버스입니다. 합성함수의 연산은 결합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 주어진 f 합성 f 인버스를 이렇게 묶어서 할 수 있습니다. 결합해주면 그러면 이 부분은 항등함수가 됩니다. 원래 함수와 역함수를 합성했기 때문에 그러면 항등함수와 어떤 함수를 합성하게 되면은 g 인버스만 남게, 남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에이치엑스는 g 역함수 이가 g 역함수 x, g inverse x가 됩니다. 따라서 에이치 이는 g inverse 이가 되고요. 이때는 이제 g 역함수를 역함수 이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역함수를 직접 구해도 되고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유리함수, 이 분수함수의 역함수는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구해 보겠습니다. 이 엑스 플러스 일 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되어서 지 이는 오분의 십이가 됩니다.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한 것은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의 역함수 y 인버스는 ax 마이너스 c분의 마이너스 bx 플러스 d가 된다는 성질을 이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c와 여기 b가 자리가 바뀌고 부호가 바뀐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역함수를 바로 구해낸 것입니다. 구 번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요. 점 일 콤마 영을 지나고 f가 f 인버스랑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함수와 그 역함수가 항상 같다고 할 때 에프 삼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 에프엑스가 일 콤마 영을 지나기 때문에 에프 일은 영이고요. f 역함수도 일 콤마 영을 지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함수가 같, 같기 때문이죠. f inverse f inverse 일도 영입니다. 그럼 f inverse 일이 영이면은 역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에프 영은 마이너스 에프 영은 플러스 일이 됩니다. 즉 에프 일은 영이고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주어진 식에 넣어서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습니다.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분의 a 플러스 b가 영이니까 a 플러스 b는 영이 되고요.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이분의 b니까 이게 일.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이, a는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우리가 구하는 에프삼은 일분의 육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사가 되겠습니다. 십 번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모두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고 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에프엑스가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니까 에프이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리고 역함수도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니까 f inverse 이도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이 구 번 문제와 같이 이걸 가지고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대입해서 에이비의 값을 구해보면은 에프이는 일분의 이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 즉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이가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사. 그럼 두 식을 연립해서 위에서 아래 것을 빼보면은 삼에이는 삼이 삼이 되고, 그러면 a는 일, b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은 마이너스 이입니다.